구독, 구독! 눌러, 눌러! Thank you, thank you! 짠! 이제 부러운 거 중에 하나가 이제 어렸을 때 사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커오는 과정에서 이제 찍어 놓은 사진들 있잖아. 있는 사람들. 그게 너무 부러워요. 나는 북한에서 사진 찍은 적이 없거든요. 근데 돌이라든가 뭐 너무 어렸을 때 사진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한데 엄마한테 아직 물어보지는 않았고요. 북한에 있다고 해도 그게 다 사라졌겠죠, 이미? 실종됐겠죠? 그리고 또 부러운 게 하나. 가족 사진. 우리는 가족 사진도 없어요. 그래서 나는 이제 내가 지금 북한 친구들만 있는 게 아니라 한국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한국 친구들 집에 가면은 가족 사진이 걸려 있는 게 가장 부러웠고, 그리고 이제 애들한테 꼭 물어보거든요. 어렸을 때 사진 보여줘 이러면 이만한 두꺼운 그 사진첩을 갖다 주면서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. 그걸 볼 때가 가장 부러워. 그런 게 좀 그 두 가지가 정말 부러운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나중에 한번 이제 엄마도 한 번은 이제 가족 사진 찍자 그랬거든요. 우리 엄마가 더 늙기 전에 빨리 찍어야죠. 그래서 가족 사진 한번 찍을 생각이에요. 물론 아빠는 없지만 무조건 아빠가 있어야만 가족 사진 찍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가족 사진 찍을 생각이에요. 그쵸? 이미 우리가 살았던 집에는 다른 사람이 살거나 아니면은 무너졌거나 아니면은 막 귀신이 사는 것처럼 막 정말 난리 났거나 뭐 셋 중에 하나겠지. 그래서 가족 사진 꼭 찍어야죠. 그래서 나는 우리 지금 딸이 있잖아요. 그래서 나중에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가족 사진 찍는 거예요. 우리 남편이랑 우리 설아랑 그리고 나랑 이렇게 셋이서 가족 사진을 찍어가지고 거실에다 걸어놓고 싶어요. 지금은 결혼식 사진이 걸려져 있어요. 근데 그 결혼식 사진을 이제 안방에다가 남편이랑 나랑 쓰고 있는 그 안방 침대에 있는 그쪽에다 벽에다 걸어놓고, 그리고 가족 사진을 이제 거실에다가 해놓을 생각이에요. 괜찮을 것 같잖아요? 그럴 생각이에요. 지금은 좀 안 되잖아. 애기가 너무 어리니까. 나중에 어느 정도 우리 애기가 좀 컸을 때 가족 사진 찍어야지. 이거 하나만큼은 꼭 한다. 근데 또 생각을 해보면은 그렇게 못 살고 먹을 것도 없어 죽겠는데 그 상황에서 무슨 가족 사진을 찍고 뭐 그 상황에서 무슨 애기 때 사진을 뭐 찍어놓고 뭐 커가는 과정에 사진을 뭐 찍고 뭐 그럴 시기도 없었고 또 그럴 돈도 없었고 사진기도 없었고 뭐 북한에서는 뭐 바라는 게 이상한 거죠. 어머님 잘 계시나요? 네, 잘 있어요. 저는 가족이 전부 한국에 다 왔는데요. 가끔씩은 사람들이 악성 댓글 다는 사람들이 가끔은 내 유튜브에 찾아와가지고요. 네 혼자 살겠다고 부모님은 한국 부모님은 지금 북한에 있고 네 형제도 북한에 있는데 네 혼자 살겠다고 지금 남한에 와가지고 네가 지금 방송하고 있는 게 네가 생각이니 없니 막 이러는 거야. 알지도 못하면서 가족이 전부 한국에 왔는데 북한에 가족 자체가 없는데.
속으로 막 부글부글 막 끓으면서 막 가끔은 제가 이제 안 좋은 댓글 달리면 지랄하는 편이거든요. 댓글에다가 아 지랄 좀 하지 마, 똥 싸지 마, 막 이러거든요. 물론 그걸 보는 사람들이 아 뭐 꼭 저거 좀 상종을 왜 하고 난리야 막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난 그걸 좀 표출을 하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가지고 그런 댓글 달릴 때마다 막 댓글에다가 밑에다가 막 이 개새끼 새새끼 이러면서 막 니가 뭘 한다고 찌부리고 있니 이러면서 막 우리 가족이 다 한국에 왔는데 막 이러면 댓글 달고 싶은데 참는 거죠.
미안해 내 친구야. 잠시 멀기만 했던 것 지금까지 너에 대한 내 우정이 아직도 좀 모자란가 봐. 이해해줘 내 친구야. 잠시 흔들렸던 우정을.